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베르만입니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통으로 다 가져왔어요. 시즌의 제품을 다 가져왔는데 광고나 이런 게 아니고 구독자분이 이 브랜드의 MD 분이셔가지고 이번 시즌 거를 되게 막 사고 싶었거든요. 마침 그렇게 타이밍이 좋게 만나가지고 저 역시 이렇게 좀 소개 좀 해줄 수 있느냐 해서 나야 너무 좋다. 이게 요번에 이제 위켄더스라는 브랜드인데 생겨났을 때부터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그때는 다양하고 개성이라는 게 좀 부족했던 건 사실이에요. 최근 넘어오면서 되게 멋있어요. 특히나 요번 시즌 룩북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트보더 분을 섭외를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룩북을 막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자연스러우면서도 뭔가 좀 귀엽다. 옷이 그 멋이 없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자켓이 세 종류, 셋업이 한 종류, 바지가 두 종류, 셔츠 하나, 티 3개. 이게 전부는 아닌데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실제로 돈을 달라 그래도 난 사겠다 의사를 표현하고 제가 가져온 거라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로고가 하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위에 그림이 좀 크게 이렇게 박혀있죠. 자유분방함을 표출하는 듯한 그런 그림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뭐 엄청 과하지도 않고 편하게 입을 것 같아서 가격은 39,000원입니다. 쇼핑을 할 때 그 브랜드에서 제일 큰 거를 사거든요. 여기는 이제 라지가 제일 큰 거예요. 여러분들 사이즈는 다 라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짜잔! 삐에로가 그려져 있는 색감 자체가 되게 빈티지한 무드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색깔이랑도 좀 되게 이 그래픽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이 뒤쪽이 오히려 좀 심플하게 레터링이 좀 박혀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가격은 39,000원. tie-dye 티셔츠예요. 꾸준하게 브랜드에서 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거 아직까지는 tie-dye 죽지 않았다 느낌. 예, 긴팔 롱 슬리브고 뭐 이쪽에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시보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마음에 안 들면 사실 여기를 잘라서 입어도 되는 느낌이니까 그만큼 싫진 않고. 그래서 요것도 지로 그 분이랑 콜라보한 아마 그래픽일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이렇게 살짝 내밀고 있는 그런 느낌의 하늘 색깔 tie-dye 셔츠입니다. 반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그냥 입으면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약간 과할 수도 있지만 도베르만이라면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옛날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막 교련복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그 교련복 옷을 내가 진짜 갖고 싶었단 말이에요. 요게 딱 그런 교련복 스타일의 그런 camo예요. 이거 스바 너무 갖고 싶다. 이게 바지랑 셋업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반바지도 나와요. 아 이거 반바지랑 같이 할까 말까 존나 고민하다가 개쌉관종일 것 같아가지고 아 좀 참자. 이것도 되게 오버사이즈 핏으로 나온 셔츠인데 되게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격은 79,000원. 그 다음에 면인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아까 그 빵댕이 아저씨 있죠?
빵댕이 아저씨가 여기 싸독싸독 흔들고 있잖아요. 바지. 여기는 좀 아무래도 핏이 크고 딱 떨어지는 느낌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기본 데님 조금 고민을 했어요. 아, 저거 내가 입으면 느낌 잘 낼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위켄더스 티셔츠 상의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냥 그거랑 같이 매치를 하면 되게 귀엽게 느낌 나올 것 같아서 뭐 귀여워요. 나쁘지 않아요. 요게 일단은 통 자체가 넓고 그냥 쭉 떨어지는 일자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그 빵댕이 아저씨가 이쪽에 로고에 있어요. 약간 주호민스트 느낌으로다가 나오는 건데 뒤에 존나 큰 뒤 포켓이 있어요. 트랙 팬츠. 트랙 팬츠는 제가 원래 진짜 좀 잘 안 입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면 실용성을 생각하면서 옷을 입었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많이 돌아다니고 오토바이도 타고 막 이러다 보니까 편한 게 짱이더라고요. 사실 이게 바지가 좀 흰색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의 방청객 저와 같이 요즘 작업실 같이 쓰고 계시는 그 사장님 두 분입니다. 조만간 기대해주세요.
그럼 저희 옷도 리뷰해 주실 거예요?
아니요? 입고 조회수 잘 나오는 브이로그로 찍을게요.
어.
<laughs> 그게 낫지? 조회수 각 나오는 걸로 찍을게요.
대박 대박.
오케이.
쩔어 쩔어.
<laughs> 요거는 가격은 89,000원. 요거도 위에 상의가 있어요. 그냥 티셔츠만 해가지고 같이 입으려고. 그 다음은 자켓.
와.
뒤진다.
제일 기대돼.
자, 자켓은 세 종류예요. 요거는 두 개가 똑같은 모델이고 하나는 스타디움 자켓인데 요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저는 요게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좀 특이하지 않아요? 좀 보슬보슬하죠?
약간
이거 약간 그런 자켓이에요.
딱 그거예요. 복숭아 털.
요게 이제 제일 이쁜 게 이제 요 뒤쪽.
뒤에 진짜 예쁘다.
얼마처럼 보이게요. 여기 주머니 두 개 달려있고요.
포켓.
이너 스마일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요 큰 패치 들어가 있고요. 오, 지퍼 YKK. 지퍼 색깔까지 맞췄죠? 안감도 따로. 과연 요 제품의 가격은?
조용히 21만 원.
그러면
21만 원.
땡!
김영아 17만 2천 원.
오, 김종호 너 봤지 씨발.
못 봤어요.
79,000원.
아, 짬이 얼만데 짬.
오, 야, 김용호. 이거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 디테일은 똑같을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걸 좀 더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근데 요거는 뒤에 패치가 없어요. 그냥 camouflage 그런 패턴으로 이루어진 녀석인데, 기본적으로 camouflage라고 하면은 그냥 뭐 되게 카키 느낌이 강하기 마련인데 요거는 빨간색, 하늘색 그런 느낌인데 뭐 요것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17만 9천원.
가격 괜찮다.
저는 이거
여기 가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존나 비싸지가 않아요. 브랜드에서 나왔으면은 이런 거 다 디테일 이렇게 따놨을 때 21만원 정도 되는 게 맞아.
맞아.
보세요.
오.
존나 부드러운 정도. 근데 지금 제가 방금 문제점을 좀 파악한 게 있는데 물 빠짐 현상이 조금 있네요. 조금 아쉬울 수가 없습니다. 비닐 재질. 근데 비닐이라고 하기엔 또 약간 뭔가 포슬포슬해. 그치?
어.
뒤! 이게 뒤에요.
완전 도베르만인데?
지로라는 분이랑 그래픽 작업을 해가지고 이 뒤에다 넣은 것 같아요. 요런 거. 보이세요? 이 뭔가 그 실크 스타디움 자켓입니다.
어, 실크, 어.
예. 폴리 70, 나이론 30. 안감은 면 35, 폴리 65. 요것도 아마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좀 밋밋한 느낌으로 나오는 거고 하나는 이렇게 뒤에가 졸라 화려하게 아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지막 제품. 요거는 셋업이에요.
오!
그러니까 요즘에 이태원 클라쓰 보면은 박새로이 씨가 군용 그 자켓들을 좀 많이 입고 나오더라고요. V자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트레이닝복. 그게 바로 미군 트레이닝복인 IPFU. 그것을 모티브로 나온 이제 자켓이에요. 요 데님의 색빠짐이나 그 다음에 요 데님에서 나오는 또 요 V자 요 색도 마냥 하얀 것도 아니고 졸라 잘 썼어요.
어. 오! 오! 어. 맞아.
요게 존나 이뻐 진짜.
좀 빈티지 느낌도 나면서.
여기 지금 나왔던 그런 자켓들 중에 제일 좀 두꺼운 수준이에요. 그죠? 좀 많이 두껍죠?
오.
지금 날씨에 입어도 좀 괜찮은 느낌?
딱 좋지.
반바지 입을 날씨에는 사실 이거는 또 못 입을 것 같아.
그냥 안에 반팔 입고 걸친 다음에 벗고 다니거나 좀 그런
저 뭐?
그치?
느낌.
그러다가 좀 저녁에 좀 쌀쌀해지면 그럴 때 있잖아.
어, 그럴 때 걸쳐야지.
간절기 때. 요 자켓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요 디테일 들어가 있죠. 그다음에 주머니도 요렇게 네, 입술을 또 만들었고요. 자수 로고. 요걸 내리면 와, 이것도 지퍼 개부드럽습니다.
와, 와.
이거 안감도 되어 있고요. 가격은 얼마일까요?
19만 2천 원.
위켄더스가 싸다는 걸 감안을 하고 지금 부르신 거죠?
16만 원. 네.
거기서 1,000원 빠지는 15만 9천원.
오!
와, 김요.
진짜 싸다.
그래서 여기에 이거는 예전부터 썼던 위켄더스 로고고요. 바깥쪽에 이렇게 들어간 거랑 같은 원단으로 여기 안주머니에 이렇게 무늬를 넣었고,
졸기.
오!
흰 양말 딱.
오!
반스 같은 거 신어서 흰 양말 올려 신고 거기에 타투 귀여운 거 몇 개 탁탁탁탁 있으면
오.
귀여워.
그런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으신가요? 입맛은 왜 사셔? 입맛을 왜 사셔? 아니 미친놈 아니야. <laughs> 위켄더스가 무난한데 마냥 도전하기 힘든 그런 느낌도 아니고 아예 없지도 않은데 This is never LMC 뭐 이런 느낌으로 가버리면 거기는 좀 더 뭔가 힙한 느낌.
맞아. 꾸안꾸.
근데 요거는 좀 다른 힙이에요. 10대 스케이트보드 막 타는 그런 영국 뭐 약간 미국 활동적인 이미지.
하이틴 teenager.
요즘 우리 한국에서 유행하는 힙 그런 느낌은 나 되게 깊고 딥하고 막 dope하고 저런 힙한 건 싫어.
딥해요.
그러면 요걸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과연 한 브랜드에 제가 마음에 드는 11벌의 옷 과연 얼마일까요?
104만 9천 원.
104만 9천 원?
104만 9천원? 오케이.
142만 원.
142만원?
138만 원.
정답은 구유민승.
어, 진짜?
115만 2천원. 평균 10만원 정도 된다는 거죠. 자켓 4개, 바지 3개, 티셔츠 3개.
그래서 개싼 거야.
확실히 가성비가 존나 훌륭한 제품이다. 인정? 인정하세요? 인정하세요?
네.
저 인정.
인정하세요?
근데 이거 진짜 인정. 돈줄을 내줘야 되죠.
진짜 잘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 셋업 입어도 돼요?
그러면 내가 입어보고 너 한번 입어봐.
네. 입어보겠습니다.
입어볼게요.
밀가꼬리?
<laughs> 야, 그렇게 해봐. 그냥 그렇게 해봐. <laughs> 오, 이 구름 잘 어울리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알지? <laughs>